사물인터넷은 다양한 사물들이 서로 연결된 상태 또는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기존의 인터넷이 피씨나 스마트폰 등 특정한 단말기를 통해서만 접속이 가능했다면 사물인터넷은 제약 없이 다양한 물품들과 정보를 주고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조 현장에서는 그동안 사물인터넷을 활용해서 제반 환경을 데이터로 가시화하고 자동화를 통해 생산성 혁신을 달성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사물인터넷 기술이 공장이나 산업용 시설이 아닌 일반 가전 및 생활용품에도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카카오 프렌즈에서 선보인 스마트 체중계는 블루투스 통신으로 체중계와 연동되는 전용 앱을 통해서 체중계를 통해 측정된 체중, 체지방, 근육량 등의 데이터를 스마트폰 앱으로 전송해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체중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그래프를 통해서 체중의 증감 여부를 한눈에 확인할 수도 있고 체중의 변화에 따라서 등장하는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들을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이프투에는 검색창에 특정한 명령어를 입력하면 수많은 소프트웨어와 IoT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프투를 통해서 사용자는 기온이 삼십 도가 넘으면 자동으로 실내 에어컨을 작동시킬 수 있고 또 미세먼지가 심할 경우에 거실의 공기청정기를 가동시키는 등 IoT가 얼마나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명령어를 이프투에서는 레시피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프투에는 벌써 천만 개가 넘는 레시피가 누적되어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이백십억 개의 디바이스가 연결되어 수집한 정보를 IoT 애플리케이션으로 전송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IoT와 연결되는 디바이스가 증가함에 따라서 과거에는 하드웨어를 만들어서 판매하면 그만이었지만 이제는 제품 판매 이후에 생기는 서비스의 가치에 대한 수익화를 본격적으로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IoT는 마이데이터 시대를 맞이해서 더욱 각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IoT 기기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다양한 기업에 판매하는 비즈니스 모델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미츠비시 신탁은행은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디프라임이라는 정보은행 서비스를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IoT 센서가 부착된 운동화를 신고 돌아다니면 이를 통해서 걸음걸이, 이동거리, 이동장소, 이동속도 등 다양한 데이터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자동으로 정보은행으로 송신되고 이를 필요로 하는 기업에게 유료로 판매하고 은행은 수수료를 제외한 개인 데이터 판매 수익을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요타와 소프트뱅크는 IoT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모빌리티 플랫폼인 이팔렛 프로젝트를 준비 중입니다. 렌터카, 택시, 자가용 등 차량에 부착된 IoT 장치인 데이터 커뮤니케이션 모델을 통해서 수집한 다양한 데이터를 빅데이터 센터에 저장하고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차량 공유, 택시 회사, 제조사, 유통사 등 다양한 기업에 제공하는 모빌리티 플랫폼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동형 무인사업, 배달뿐만 아니라 무인 레스토랑, 이동형 병원, 무인 호텔 등 다양한 on-demand 서비스로 확대되고 IoT를 통한 자동차 연결을 통해서 교통사고나 교통정체가 없는 사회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샤오미는 전동 자전거, 스쿠터, 노트북 컴퓨터, 티비, 드론 뿐만 아니라 전기밥솥, 공기청정기, 정수기, 전동 칫솔 등 다양한 제품들을 샤오미의 IoT 생태계에 포함시켰습니다. 샤오미는 이미 사백여 개의 제조 파트너사를 보유한 세계 최대 규모의 IoT 생태계를 구축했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오 년 동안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을 결합한 에이아이오티에 일조 육천억 원 이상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맥킨지 앤 컴퍼니는 사물인터넷이 미치는 경제적 효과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최대 십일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아이비엠의 최고 경영자인 버지니아 로메티는 다음에 올 가장 큰 변화가 사물인터넷에서 출발할 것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제품이 스스로 생각하고 먼저 말을 거는 IoT 세상을 맞이해서 사물인터넷이 제공하는 새로운 사업 기회를 본격적으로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